돔 텐트들 많이 쓰시잖아요.
네.
근데 쓰시면서 아, 나는 편하고 좋기는 한데 죽는 공간이 너무 많아서 좀 불편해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으시지 않으세요?
음. 음. 맞아요.
저는 쓰면서 항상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죽는 공간이 없는 돔 텐트가 있어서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가지고 나온 것은 뒤에 보이시죠? 블랙의 멋진 놈이에요. 폴라리스에서 나온 루나돔 텐트입니다.
그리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시청하시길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좋아요와 Hype까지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이 텐트를 써보고 좋았던 첫 번째는 공간감인데요. 여기 모서리 보이시잖아요. 이 끝에까지 가서 제가 서 있어도 전혀 뭐 고개를 숙이거나 할 필요 없이 돔 텐트 치고 이런 구조를 가진 텐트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넓게 쓸 수 있고 활용하기가 좋았어요. 두 번째는 중앙에 이렇게 폴대를 세울 수가 있다는 건데요. 이 폴대 구조가 허브 폴대로 돼 있어서 중앙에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폴대를 하나 더 세울 수도 있고 그냥 폴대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두 가지가 다 가능해요. 거기다가 여기 티피유 창을 제가 연결을 했는데 일반 스킨도 막을 수가 있고 구멍이 있는 스킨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폴대 때문에 저는 장박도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 번째는 여기 베스티블 공간인데요. 날씨가 좋을 때는 돔 텐트 그대로 쓰시다가 지금처럼 날씨가 추워지면 베스티블 연결해서 이너 텐트로 확장해서 쓰기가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에어매트 퀸 사이즈가 딱 들어가는 그 정도 사이즈예요. 그래서 뭐 크지도 작지도 않은 사이즈여서 그게 좋았고, 저희는 이 인 캠퍼가 아니라 삼 인 캠퍼다 보니까 이 공간 말고도 추가로 에어매트를 하나 더 설치를 해서 사용을 했는데 그러기에 전실이 너무 넓어서 그래서도 좋았어요.
스펙은요, 이 본체의 모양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육면체가 되겠고요. 그리고 지름이 사 미터 이십이고요. 높이가 제가 까치발을 들었을 때 간신히 닿을 수 있을 이백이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무게는 스킨이 십이 킬로그램, 그리고 폴대가 오 점 오 킬로그램, 합쳐서 십칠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컬러는 보시는 블랙 컬러 단독 색상이고요. 스킨은 칠십오 데니아의 폴리 립스탑 원단이고요. 내수압은 삼천 밀리미터입니다. 특징 첫 번째로는 죽는 공간이 정말 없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 돔텐트라고 하면 이렇게 높게 생기거나 옆으로 퍼져 있는 그런 모양인데, 지금 이 텐트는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한번 꺾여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넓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건데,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이렇게 설계될 수 있었던 바탕은 이 위쪽에 보시면 여기 허브 폴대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폴대가 여섯 개가 기본적으로 허브에 연결이 되고, 또 이 꺾이는 부분에 나머지 폴대가 연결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 정말 죽는 공간이 그래서 없다. 제가 거의 여기 스킨에 붙어 있을 정도로 죽는 공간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개방감이 너무 뛰어나요. 그래서 지금 제 뒤로도 보시면 일단 한 면이 거의 다 개방이 된 걸 보실 수 있죠. 삥 한번 둘러서 보시면 이게 육면체 모양인데 육면이 모두 다 이만큼씩 다 개방이 된다라는 거죠. 여기에 더불어서 위쪽을 한번 보시면 이 측면 같은 경우도 여기를 전부 다 내가 원하는 방향은 이렇게 닫을 수도 있고 열 수도 있고요. 하나 건너 하나씩 요만큼씩 개방이 돼서 이 플라이 쪽에 있는 어, 화목난로 홀잭하고 얘가 연결이 돼서 화목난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천장 같은 경우도 지금은 제가 티피유 창으로 연결을 해 놨지만 이 스킨하고 똑같은 블랙 컬러의 스킨이 연결이 돼서 완전 또 이 빛을 차단할 수도 있어요. 이 텐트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폴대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 허브 폴대 시스템에 연결을 해서 자, 이렇게 사용을 하면 저희가 겨울철 장박을 하거나 할 때도 눈이 와도 아주 튼튼하게 무너지지 않게 사용할 수 있겠죠. 이 텐트가 블랙 컬러만 나와서 어, 좀 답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개방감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에는 또 다른 장점이 있어요. 이게 지금 제 뒤쪽은 통 티피유 창으로 연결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 여섯 면 중에 이 통 티피유 창을 설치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네 곳이 있고요. 두 면은 이렇게 메쉬 창으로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또 면이 있고, 뒷면과 앞면은 이 커튼형 티피유 창 혹은 이 통 티피유 창까지도 내가 원하면 설치를 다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에 원하는 형태의 티피유를 다 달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한 가지 더, 보통 이 돔 텐트 하면 요거에 아무리 크기가 커도 조금 아쉬울 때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루나돔은 베스티블을 물론 옵션이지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베스티블 사이즈는요, 이렇게 가로가 이백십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가 이백 센티미터, 그리고 요 제일 높은 데를 기준으로 해서는 백육십팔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낮아지는 형태를 갖고 있고, 또 베스티블이지만 어쨌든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서 이렇게 ventilation이 또 두 군데가 있고요. 이 안에 이너 텐트를 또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계 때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바닥은 당연히 그라운드 시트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베스티블은 앞쪽에 폴대 두 개를 이용하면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외에 이 천장 쪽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게 불편할 수 있는데, 키가 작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길게 손잡이를 만들어 주셔서 이 또한 편하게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이 각 면마다 이렇게 오거나이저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물론 깔끔하게 말아도 되지만 금방금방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해도 깔끔하기도 하고요. 또 내가 여기다 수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또 이 천장 쪽으로도 오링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내가 데이지 체인을 굳이 안 가지고 있더라도 이 오링을 이용해서 랜턴이라든지 아니면 타프팬 이런 것도 얼마든지 또 사용이 가능하고, 또 아래쪽 같은 경우는 양쪽에 에어컨 홀이 마련이 돼 있어서 어, 사용하기에 내가 원하는 곳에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편하더라고요. 루나돔의 기본 구성품은요, 먼저 이렇게 가방이 있는데요. 이 컬러는 모두 다 블랙으로 동일합니다. 그래서 가방 안에 어떤 구성품이 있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또 설치 영상을 큐알코드로 알려주니까 어, 내가 모르는 순간은 이걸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텐트의 본체, 그리고 폴대가 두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허브 폴 시스템이 있는 이 허브 폴대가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폴대들이 있어요. 그리고 폴대 같은 경우도 작은 가방마다 이름표가 있어요. 그래서 겉에 있거나 혹은 안에 태그로라도 있으니까 구분하기가 쉬워서 좋더라고요. 루프플라이가 기본으로 들어 있습니다. 베스티블은 옵션이고요. 베스티블 구성품도 마찬가지로 본체처럼 이렇게 그림으로 뭐가 들어있는지 기본 구성품은, 그리고 설치할 때 필요한 큐알코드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똑같이 블랙 컬러기 때문에 가방까지 통일화가 돼 있고요. 베스티블 본체, 그리고 팩과 베스티블에 쓰이는 폴대 하나가 딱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 본체와 베스티블 지금 보신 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옵션이 있으니까 티피유 창과 티피유 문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걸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칭 방법은요, 먼저 스킨을 펼쳐줍니다. 이렇게 본체를 먼저 펼쳐주시고요. 그리고 허브 폴대를 준비해서 먼저 조립을 해줍니다. 이렇게 조립된 허브 폴대에 루나돔이라는 이름이 위쪽을 바라보게 해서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고, 하나 건너 하나씩 다음 폴대를 연결해줘요. 다음 폴대에 보시면 꺾인 부분이 허브 폴대에 연결이 될 수 있도록 하나 건너서 이렇게 세 개의 폴대를 먼저 연결해 준 뒤에 폴컵에 넣어서 자립을 시켜줍니다. 두 개, 마지막으로 세 개째는 이렇게 들면서 힘이 하나도 안 들거든요. 그냥 마지막에 폴컵에 이렇게 넣어주면 제가 손을 놔도 스스로 자립이 되죠. 이 상태에서 나머지 폴대를 조립하면 돼요. 끼워주고 발로 받치시고 마지막 폴컵에 그냥 넣으면 되죠. 이제 폴대는 다 됐고요. 이 스킨에 있는 후크들을 다 걸어 주시면 되는데 세 개에서 네 개까지 한 요 정도 위치 정도 되는 것까지만 먼저 걸어 주시면 돼요. 이제 나머지 후크들은 안에 들어가서 껴주시면 돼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렇게 스툴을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근데 짧은 스툴 말고 이렇게 긴 스툴로요. 그래서 스툴을 놓고 열어줍니다. 그래서 지금 바깥쪽에 후크가 두 개씩 남아 있거든요. 바깥쪽 거부터 먼저 걸어주시면 돼요. 폴대를 살짝 손으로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바깥쪽, 안쪽. 이제 마지막으로 이 천장에 있는 거를 후크를 하나 건너 하나씩 이렇게 되면 모든 설치가 끝났습니다. 베스티블 설치 방법은요, 먼저 베스티블을 펼쳐 주실 때 요 폴라리스 마크가 뒤쪽으로 오고 하늘을 보게 펼쳐 주세요. 지퍼를 통해서 먼저 체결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지퍼를 연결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폴대를 먼저 조립을 해서 준비를 하세요. 지퍼가 시작되고 끝나는 쪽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아일렛이 있어요. 그래서 아일렛에 하나를 꽂아 놓고 나머지 반대쪽을 이렇게 세워서 똑같이 아래쪽에 있는 아일렛을 빼서 끼워주면 자립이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후크만 다 걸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폴대를 다 연결한 후에는 스킨을 쭉 잡아 당겨서 자리를 잡고 팩으로 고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루프 플라이를 설치할 건데요. 설치하기 전에 이 루프 플라이의 소재는 칠십오 데니아의 ripstop 소재는 똑같은데 이 안쪽이 블랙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내수압은 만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설치를 할 땐 이 위에 천장 쪽에 화목난로를 사용할 수 있는 홀잭이 이렇게 루프 플라이에 한 군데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한 군데 건너씩 총 여섯 면 중에 세 면만 이거를 사용할 수 있게끔 돼 있어서 위에를 보시고 방향을 설정한 뒤에 루프 플라이를 체결하시면 돼요. 루프 플라이는 이 인 일 조로 설치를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하나, 둘. 와, 바람 부네. 이 폴대 하단에 오링에 걸어 주시면 돼요, 후크를. 그럼 오늘도 이 텐트에 아쉬운 점 있으셨어요?
아, 예, 있었어요. 저희가 이 텐트를 처음 받아보고 나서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음. 어, 맞아요.
그게 어디였냐면 이게 베스티블 도킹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베스티블 도킹 가능한 게 두 면이 있고요.
네.
그리고 창문처럼 열고 쓸 수 있는 면이 또 두 면이 있고, 드나들 수 있는 데가 있고, 티피유가 두 종류가 있는데 붙일 수 있는 티피유가 있고 안 되는 티피유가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어느 면에 어떤 게 가능한지가 조금 이제 헷갈리기는 했어요.
음. 어, 맞아요.
그게 이렇게 명확하게 설명이 되거나 어떤 표식이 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은 들었어요.
음.
있었어요?
예, 저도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저 베스티블 공간인데요. 저 베스티블 공간이 퀸 사이즈를 놓기는 정말 괜찮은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두 분이 쓰시기에는 너무 좋은데 저희 같은 삼 인 가족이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공간이 돼요. 물론 비좁게 잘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저거를 조금만 큰 거를 만들어 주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그냥 킹 사이즈 에어매트가 나오잖아요, 요즘에는.
음, 네.
킹 사이즈까지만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음. 네.
아, 그리고 저 하나 또 있는데, 이 텐트 설계가 기본적으로 죽는 공간을 없애고 높이를 높이신 거잖아요.
어, 네네. 그쵸. 네.
근데 높이가 높다 보니까 여자 입장에서 키가 작다 보니까 이 천장에 손이 잘 안 닿아요.
음. 아. 네네네.
그래서 천장 쪽에 클립을 끼운다든지 창문을 연다든지 하는 게 조금 힘들기는 했어요.
음. 음. 네, 이게 물론 그 지퍼를 사용할 수 있는 곳에 손잡이가 길게 만들어져 있긴 하는데 이 후크 이런 거를 할 때는 스툴이 꼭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자분인데 혼자 솔캠 다니신다 하시면은 그냥 큰 수틀 그거는 꼭 가지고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댓글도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